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제가 pick한 영어 한 문장은 I'm in the zone입니다. I'm in the zone. Zone은 어느 구역이라는 뜻이죠. Zone. 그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나 지금 엄청 집중하고 있어 라는 의미가 있어요. I'm in the zone. 원어민 발음을 한번 들어볼까요?
I'm in the zone. I'm in the zone.
I'm in the zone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Baby, I am all dressed up. Sexy skirt and cake makeup.
오, 아침을 먹으러 상스몰에 왔습니다. 여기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서 먹고 그냥 커피를 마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뭘 먹을까? 짬뽕을 먹을까? 술은 안 마셨지만 짬뽕 하우스, 짬뽕을 먹도록 할게요. 맛있겠지 뭐. 아직 안 열었겠지. 짬뽕 하우스는 10시 30분에 오픈한답니다. 10시 2분인데 30분 기다릴 수가 없어서 다른 데로 이동할게요. 아, 역시 막탄은 아침 식사할 데가 없어요. 다들 늦게 오픈을 해서 용궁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용궁리는 또 믿고 찾는 식당 중에 하나죠. 오늘 제가 1시부터 출근이라 11시입니다. 시간이 남아서 아침 먹고 커피숍에 왔습니다. 누리고 있습니다. 어제 막탄은 비가 좀 많이 왔어요. 하루 종일 왔거든요. 지금 날은 흐렸는데 비는 안 올 것 같습니다. 아마 오후에 올 것 같아요. 이번 4월 둘째 주에 급하게 한국을 가게 됐어요. 일을 볼 게 있어서 서류 작업을 할 게 있어서 가게 됐습니다. 근데 짧게 가는 거라 한 5일, 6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지프니 타고 갈게요. 여기는 산미구엘 프라자 앞입니다. 여기서 지프니 오는 게 안 보이잖아. 아, 저기 한 대 있는데. 오케이. 자, 여기서 지프니 타도록 할게요. 킹스파. 킹스파. 아이고. It's my 오마나 오토바이 구경하러 왔습니다. 제가 요즘 빠져있는 거. Hi. Hi. Good afternoon. 되게 좋은데? 무광으로? DCX 160.
네. 야마하. How much the N Max?
153, sir. 153,000.
Cash.
Cash price.
Cash price this one. 153. This is engine power is 155.
155.
You have also T-Max. Also you have T-Max.
Sir, T-Max 1
T-Max is 200 cc, right?
650 cc.
650.
300.
X Max.
Yes, sir. X-Max.
You have X Max here?
Sold, already sold last week.
Can I ask the price? X Max.
295.
295.
299,500.
Okay. This one is best seller here? N Max.
Blue one.
We have the blue one, other color. The black and blue.
Just color. 이거 괜찮은데 색깔? 블루 색깔 괜찮은데? 혼다도 괜찮죠. 클릭인데 150 클릭이네. 이거 150이네. 아, 근데 이게 좀 마음에 안 든다. 앞에 디자인이 그닥인데. You have Honda ADV 160?
No, sir, don't have stock. 167, sir.
167.
167.
PCX. 이게 지금 한국에서 배달할 때 많이 쓰는 거 아닌가요? PCX. This one is engine power 160.
160, sir.
How much?
152.
Here 152. 이게 한국에서 배달을 많이 쓰는 PCX, 가장 가성비 좋고 유지비 덜 든다는 그거죠. 생각보다 큰데 스마트 키가 있고. NMAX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 배달하신 분들이 많이 쓰는 게 PCX, 혼다 PCX, 그게 압도적으로 많더라고요. 근데 그거 동급이 야마하의 N Max. PCX는 160cc, NMAX는 155cc. 근데 여기서는 가격대도 비슷한 것 같고 거의 가격대가 한국하고 비슷한데요. N Max, PCX. 근데 혼다 125cc가 거의 300만 원, 400만 원 하더라고요.
여기 NMAX가 한 400만 원, PCX, ADV, 160cc 다 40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오토바이 400만 원이 너무 세죠? 저는 지금 125cc를 보고 있는데 125cc는 거의 200만 원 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30cc, 엔진 파워가 30cc up되면서 가격이 두 배로 뛰나 봐요. 아시는 분이 저쪽을 추천해줘서 한번 보러 갔습니다. 근데 NMAX가 확실히 그냥 무난한데요. 디자인도 그렇게 튀지 않고 엔진 파워도 괜찮고 가격대가 조금 셉니다. 아이고, 덥네. <laughs> 걸어다니는 덥습니다. 아, 시간이 좀 많이 남았네. 저는 기본적으로 바퀴 두꺼운 거 좋아하거든요. 얇은 거는 별로. 자동차도 바퀴 두꺼운 거 좋아하고. Hi. 야. 와, 요거 지금 한 1분, 2분 걸었는데 땀이 막 나네요.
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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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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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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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